동물, 동물, 동물.
어? 동물.
어. 규지.
동물.
규지.
뭐야?
규지.
주리?
네.
오이?
네. 형 닮은 거.
나 닮았다고?
동물.
호랑이? <laughs> 햄스터? 아, 입 모양을 좀 크게.
손.
손.
별명.
몇 평?
이뻐, 이뻐, 이뻐.
어?
이뻐, 이뻐.
몇, 뭐.
이뻐.
이뻐?
어, 그 네 글자.
네 글자? 아, 섬섬옥수. 이름 좀 크게 해줘. 덕티?
대표님.
이훈석.
뭐야? 들리는 거 아니야?
팬클럽 이름.
입을 좀 크게 해줘.
팬클럽. 팬클럽.
어?
팬클럽. 형 팬클럽.
팬미팅?
아니, 아니, 아니. 팬클럽 이름. 팬클럽 이름.
뭐야 그거?
팬클럽 이름. 형 팬클럽 이름.
아, 나 뭐?
어. 팬클럽.
나 뭐?
형 팬.
나의 팬.
클럽.
인스피릿?
이름.
시민?
뭐 이름?
성규 특별시? 맞아?
잘 맞춘다.